숙제하기 싫은 아이, 엄마는 숙제를 하도록 해야 합니다. 실랑이를 하는 아이, 엄마는 민주적으로 아이를 키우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맨날 고민을 합니다. 누군가는 아이가 숙제를 할 수 있도록 강요해야 한다고 합니다. 최소한의 공감을 해주면서 강요해서 하도록 해야 한다고 합니다. 우리 아들러 심리학에서는 강제로 시키는 일은 없습니다. 아이가 숙제를 하기 싫어하면 숙제를 시키지 않는 것이 아들러 심리학입니다.
어, 그래요? 그럼 아이는 항상 숙제를 안 하겠네요.
그럼 저는 이렇게 물어봅니다. 숙제를 하지 말라고 해보신 적 있나요? 계속 계속 하지 말라고 해보신 적 있나요? 아마 없을 겁니다. 숙제를 제발 하지 말고 아빠랑 제발 놀아줘. 엄마랑 제발 놀아줘. 우리 놀러가자. 이렇게 해보신 적 있나요? 저는 아들러 심리학을 배우지 않았을 때, 저의 아이가 중학교 올라갔을 때 저는 물어봤습니다. 학원 다니고 싶어? 다니기 싫어? 물론 다니기 싫다고 하죠. 그럼 언제든 학원 다니고 싶으면 얘기해. 보내줄게. 중학교 3년 내내 학원을 한 군데도 가지 않았습니다. 가고 싶다는 얘기를 안 했습니다. 아빠랑 아들이랑 게임만 3년 동안 내내 했습니다. 그 당시 디아블로 일을 했습니다. 엄청 재밌게 놀았습니다. 고등학교 올라가자마자 아들은 저에게 말했습니다. 저 학원 보내주세요. 그래, 보내줄게. 저는 여기서 중요한 관점 하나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신의 인생을 살아가는데 부모의 역할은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 아이의 자립을 위해서 힘을 쓰고 있는지를 보셔야 합니다. 아이가 좋은 대학을 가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아이가 좋은 곳에 취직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아이가 자기 자신의 삶을 자신 스스로 결정해서 나아갈 수 있는지 없는지, 이것이 아들러 심리학에서 얘기하는 자립입니다. 자립해서 자기 스스로 인생을 헤쳐나갈 수 있는지 없는지를 알려줘야 하는 것이 부모의 역할입니다. 하기 싫다는 숙제를 강요해서 하게 만드는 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의 삶을 수동적으로 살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할 뿐입니다. 능동적으로 자신의 삶을 헤쳐나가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의 강요에 의해서 하기 싫은 걸 해야 하는 삶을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이가 스스로 결정해서 나아가는 것을 가르쳐줘야 합니다. 자립할 수 있는 힘을 주셔야 합니다. 능동적으로 행동하고 자신의 선택을 믿고 갈 수 있게 해줘야 합니다. 숙제 따위는 지나가는 계획해주세요. 학원도 지나가는 계획해주세요. 그들이 선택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능동적으로 자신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부모가 간섭하지 마세요. 이것을 아들러 심리학에서는 과제 분리라고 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